예, 안녕하십니까. 7월 1일 하반기 첫날 방송 녹화하겠습니다. 어떠세요? 요즘에? 저는 <laughs> 지수랑 반대로 계좌가 가는 것 같아서 단기 매매를 할 시간이 없는 것도 없는 건데 장기 매매하는 것들이 잘 가지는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코스닥은 오늘 또 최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. 코스닥이 잘 가네. 여기 봐도 뭐 깔끔하게 움직이죠? 깔끔하다라는 게 코스피를 보면 뭔가 더럽게 움직이잖아. 이렇게 뭔가 굉장히 좀 재미없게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이는데 코스닥은 깔끔하게 내리는 것도 오르는 것도 깔끔하게 올라줬습니다. 전고점 올라줬고, 올라줬으면은 여기가 이제 지지가 돼야 된다. 대충 1030을 지키면서 횡보를 하든지 위로 더 쏴버리든지 그러면 좋을 것 같네요. 얘는 전고점을 뚫었고 얘도 전고점 위에서 살살 있죠. 이러다가 같이 다시 또 양봉 나오면서 넘어가 주면 좋겠습니다. 자리 자체는 좋다. 요즘 종목이 안 나옵니다. 종목 말씀드릴 거 없으니까 그냥 안 보셔도 됩니다. 당분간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. 티움바이오 오늘 검색식에 걸렸는데 따로 넣지는 않았어요. 6월 23일 날 떴네요. 요때 떠가지고 눌림에 사서 요렇게 스윙으로 가져가는 방법도 있습니다. 여기서 손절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가지고 가서 요렇게 요걸 기다리는 것도 있고, 이게 여기서 끝날 것 같지는 않거든요. 여기서 한번 터트리고 이렇게 있다가 터트리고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그대로 쏘든지 어떻게 될지는 알 수가 없어요. 티케이도 계속 잘 가고 있죠. 티케이 대웅이랑 대웅제약도 계속 가네요. 잠깐만요. 대웅제약 요런 그림이면 좀 더 푹, 좀 뭐라고 해야 되죠? 천천히 길게 가겠다라는 요런 그림이거든요. 요 그림은 까봐야 알겠지만 괜찮구나. 얘는 신용이 안 되고 얘는 신용이 되고. <laughs> 네. 알체라, MBT 뭐 얘도 지금 다 나왔거든요. MBT도 검색식 걸렸는데 안 가지고 왔어요. 다 위에 있죠? 얘는 이제 버려야겠네. 밑으로 갔으니까. 네. 기계적으로 이게 들어왔더라도 여기를 깨면은 기계적으로 털고 나가는 게 정신적으로 좋아요. 올릭스도 오늘 나왔습니다. 올릭스 있거든요. 이따 보고. 제일 빠진 거 이거 뭐 때문에 빠졌는지 검색도 안 해봤습니다. 오늘. 대충 보기로는 그 제이피 모건인가요? 뭐 40만원 목표가 제시하고 오늘 다 털었다는데 뭐 잘 모르겠어요.
TK. 예, 이 그림은 좋지 않아요. 이 그림은 좀 더 보자고요. G3. 바이오가 코스닥이, 예, 코스닥이죠. 바이오가 가면은 지금 코로나 때 가격인데 싸긴 싼 것 같은데, 어렵네요. 비비안. 대웅제약이랑 대웅은 좀 더 보시죠. 괜찮을 것 같아요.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비덴트도 여기서 한번 턴 했는데 그대로 이제 요 턴한 거를 이어갈지 다시 빠질지. 예. 바이오 솔루션도 위로 올라가고 있고, 엔젠바이오도 위로 가고 있고, 인콘도 위로 가고 있죠. 얘는 들어온 금액만큼 거의 다 나갔네요. 또 다시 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엑센타이어가 나쁘지 않죠? 요거 지켜가고 있잖아요. 지금 요 두 개. 요거를 깨고 내려가면은 그냥 끊어버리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연기금 계속 사주고 있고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오히려 눌러주는 데 있어서 오늘의 요 매수는 괜찮은 선택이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, 여기서 좀 더 시간을 지체하면은 안 좋아요. 갈 거면 그냥 한 번에 쑥 가주는 게 좋습니다. 서로. 타이어 한번 보시고, 금호타이어도 뭐 문제 없죠. 21선 위에서 여기도 쭉 갔다가 21선 타고 올라가잖아요. 쭉 갔다가 21선 타고 올라가든지 요렇게 가든지. 백금 거래량은 줄어들었고, 자, 삼성 SDI는 오늘 좀 올랐네요. 올랐고 많이 들어왔네. 176억. 심텍을 오늘 생각을 못했네요. 심텍. 예, 심텍도 하루 그냥 쉬었다. 그치만 여기 거래량 터지고 빠진 이력이 있으니까 얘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DB하이텍도 그냥 하루 쉬었습니다. 터지고 3일 쉬고 터지고 또 쉬고. 세종공업 뭐 문제 없죠. 테스나 아직 삼부토건 이노베이션. 자, 레고캠도 여기도 이제 굉장히 좀 이렇게 박스를 본다고 해야 되나? 여기 하나 찍고 그 다음에 요거 찍을까? 요렇게 보면은 뭐 밑에서 이제 기다가 한번 슈팅이 나왔어요. 그럼 여기가 한번 저항이 됩니다. 그리고 빠졌는데 많이 빠졌어요. 그러면 일단 여기가 지지가 되는 거거든요.
맞고 올라갔는데 여기 저항 구간에서 또 빠지고 다시 내려갔는데 이 지지까지 안 내려오고 여기서부터 올라갑니다. 그럼 여기서 또 새로운 지지가 생기는 거거든요. 여기서 또 저항, 이 박스권에서 저항 맞고 저항 맞고 하다가 뭔가 좀 악재가 터지고 쭉 내려왔는데 여기 지켜줬어요. 그러면 1차적으로는 45,700원 정도가 지지가 되는데 42,000원 선까지도 악재가 있으면 빠질 수가 있다. 그치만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크게 당겨 봤을 때 거래량이 좀 여기 빼고 봤을 때는 거의 한 두 번째 내지 한 다섯 번째 거래량이 오늘 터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눈에 띄는 거는 요거 기관 매수가 눈에 띄죠. 그동안에 있었지만 지금과 같은 매수가 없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요거는 삭제를 합니다. 여기까지 올 수가 없거든요. 오면 말이 안 되는 거고. 그리고 여기서부터 손절폭을 끊으면은 굉장히 너무 커요. 15%까지 손절폭이 나오기 때문에 요것도 지웁니다. 가장 깔끔한 거는 오늘의 시가를 손절로 잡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좀 더 길게 보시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5만원 정도? 50,200원 정도? 왜냐면 요 두 개를 빼고는 여기 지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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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최근에 들어서 조금 의미 있는 자리거든요. 여기 상승을 약간 양봉 세워줄 때 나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시냐 시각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매수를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, 사실 오늘 시작한 이 가격 밑으로 내려온다는 거는 그 자체로 좀 문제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손절을 여기를 잡습니다. 손절을 여기를 잡고 54,000원 정도 손절 잡으면 될까요? 손절을 요 정도 잡고 분봉에서 이제 보시죠. 뭐 다른 거 그렸던 게 있었나 봐요. 자, 54,000원을 한번 보자고요. 자, 여기를 손절을 잡고 오전에만 쫙 당겨서 봤을 때 그러면 눈에 딱 보이는 게 여기, 그리고 여기 두 개만 봐도 되겠는데? 이렇게 볼게요. 크게 뭐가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, 여기 당기면은 여기 지지가 되었던 구간 하나 나오네요. 여기도 좀 지지가 되고 빠졌다가 올라와서 조금 지지가 되는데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매수를 한번 볼게요. 자리를 준다고 하면 57,000 얼마를 볼까?
57,300원 봐야겠네. 57,300원. 조금 후하게 주실 분들은 57,500원 정도 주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빠지면은 한 4%, 4, 5%까지 빠지네. 5에서 한 8.3%까지 빠지거든요. 그러면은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삼각으로 자리 주면 이렇게 오면은 중간값에서 이렇게만 가도 3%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. 나올지 안 나올지는 가봐야겠지만 어쨌든 요 자리는 한번 해볼 만한 자리고 손절은 54,000원 정도 끊어버리면 될 것 같다. 되게 심플한 종목. 예. 그리고 나름 긴 시간 거의 뭐 1년, 1년이 뭐, 아니, 뭘 어떻게 봐야 되지? 하여튼 요 박스가 이제는 뚫었으니까 다시 요 저항으로 작용하지 않을까. 그럼 대충 목표가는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 그을 수 있겠죠? 6만원은 일단 <laughs> 넘었구나. 오늘 벌써 63,000원에서 67,000원 정도까지 일단 단기 목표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수급이 좀 의미 있게 들어왔으니까 좀 더 봐야겠죠. 일단은 저도 얘는 57,500원 알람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레고켐바이오. 좋은 기억이 있는 친구는 아니지만. 네, 그 다음에 올릭스. 올릭스는 왜 좀 난해하네요. 올릭스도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어버리면은 여기 저항이 된 구간이 돌파가 나오면서 지지가 돼버립니다. 근데 이제 그게 다시 올라가면은 여기가 또 저항이, 저항이, 저항이 돼버리는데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죠. 한 7% 정도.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어요. 그치만 사모펀드가 많이 들어오긴 했지만 오늘 한 80, 92억 정도 들어왔네요. 이렇게 있다라는 거. 다 적자 기업이네. 레고도 적자, 올릭스도 적자, 한미사이언스. 얘도 가지고 온 게 뭐 바닥은 없어요. 요즘에 바닥 주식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진짜로. 다 고점이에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 비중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러는 와중에 이제 이 친구가 여기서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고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. 특히나 우리 연기금께서, 여기도 되나? 여기는 안 되는구나. 연기금께서 이렇게 계속 담아가고 있는데 왜 담아갈까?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할 것 같고요. 뭐라고 이미 좀 높아 있는 상태라서 가격에 대한 얘기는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굳이 하신다면은 대충 우리 분봉 찍어도 여기 나오죠? 여기 저항이 된 구간, 지지가 된 구간, 77,600원이 중요하겠네요. 여기서 더 땡기면은 여기까지 나오겠네.
74,000원 정도가 또 하나 의미 있는 자리가 되겠네요. 얼추 이런 거 하면은 대충 맞습니다. 진짜 신기하게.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구역을. 여기까지 안 빠지겠죠. 당연히 빠지면 안 돼. 74,000원. 이렇게 만드는데 그림을. 양봉 뜨고 쉬고 양봉 나왔잖아요. 거래량이랑 기관 외국인 다 터지고 여기서 출발하는 게 맞아요, 이 친구는. 자, 그리고 4개 중에 그나마 좀 부담이 덜한 친구, 우리 드림텍이라는 친구인데, 거래량이 막 엄청 눈에 띄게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수급이 엄청나다든지 그런 거는 없어요. 근데 이제 거의 1년이 다 됐죠. 10개월가량, 9개월이네요. 9개월가량 가격 조정, 기간 조정 다 받았어요. 그리고 다시 방향을 튼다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온 거거든요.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얘도 전기전자네요. 시총 7천억. 그렇게 가벼운 친구는 아닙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한번 있다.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, 종목이 없어서 영상도 할 말이 없습니다. 요즘에. 내일은 또 금요일이고, 금요일은 또 늦겠죠? 그래서 주말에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날씨도 더운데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. 저도 좋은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근데 그런 게 없어요, 진짜. 코스닥이 갈 거면은 바이오가 맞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추가적인 돌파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코스닥 바이오 쪽으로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즘에 나오는 종목들이 전부 바이오 아닌 반도체예요. 그 안에 답이 있을 수 있으니까 바이오, 반도체, 자동차 그렇게 한번 보시고, 화학도 좀 있나? LG화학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주말에 뵐게요. 안녕.